1904년 경상남도 진주 출신의 박생광은 1924년 일본 교토 회화 전문학교에서 유학 후 1930년 조선미술전람회 서양화 부분에 참가하며 미술가로서의 경력을 시작합니다. 그는 노적도를 제작하던 1985년 7월 18일 후두암으로 사망할 때까지 60년 동안 미술가로 살았습니다. 1974년 미술가로서의 재도약을 위해 일본으로 건너갔지만 1977년 귀국하여 한국의 전통 민화에서 길을 발견합니다. 박생광은 민화의 소재뿐만 아니라 오방색으로 대표되는 강력한 색채와 투박한 표현을 적극 수용하며 자신의 회화 양식에 급진적인 변화를 주었습니다. 70대 중반인 1980년부터의 무속 시리즈로 박생광의 미술가로서의 커리어가 빛을 발하기 시작합니다. 미술가 박생광의 진가는 해외에서 먼저 발굴되었습니다. 박생광은 1985년 파리 그랑팔레에서 진행된 살롱 전시회 한국미술특별전에 초청받아 무속 시리즈를 포함한 총 14점을 공개합니다. 박생광의 무속은 전시의 공식 포스터로 선정되었습니다. 현지 비평가들은 박생광을 한국의 피카소라며 극찬하였습니다. 한국의 피카소라는 당시 파리 미술가들의 평가가 틀리지 않았다는 듯 박생광은 민중미술, 한국 현대미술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피카소라는 전설이 시작된 도시 파리의 사람들에게 한국의 피카소라며 극찬을 받을 수 있었던 건 박생광이 한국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냈기 때문입니다.